자, 베라크루즈 오늘 저 멀리 제주도에서 오셨습니다. 제주도에서 전라북도 전주까지 제 기술을 믿고 그 제 제품을 믿고 엔진 딸랑 하나만 장착하는 고성능 N터보 와류기를 이 믿음이 있어 갖고 이렇게 전라북도 전주까지 오셨는데요. 장착을 했습니다. 왜 엔진에 하나만 장착을 하느냐? 고성능 N터보는 이 장착 위치가 가장 중요한데요. 고무 호스에다가 반도로 조일 필요가 없이 이렇게 파이프에다 이렇게 집어 넣습니다. N터보를. 그래서 설계를 갖다가 들어가는 홈, 나오는 홈이 틀리기 때문에 유속을 강하게 압력을 잡아서 내뱉기 때문에 엔진에서 배기까지 쭉 밀어버립니다. 그래서 엔진 하나만 장착하면 되는데요. 오히려 배기에다 하나를 장착을 더 하고 싶어도 이 배기만 장착하면 차가 안 나갑니다. 그, 그렇게 이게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배기에다 장착을 하면 배기에서 제대로 빼달 못하기 때문에 어, 차 성능이 떨어지고, 이 엔진에 하나만 장착을 해도 효과가 나오는 고성능 N터보 제품. 자, 이렇게 장착 위치가 파이프에다가 딱 넣어버리기 때문에 검사소에서 이렇게 다른 제품들을 보면은요, 이 호스에다 이렇게 반도로 이렇게 조이죠. 뭐 이게 흠집도 나 있고 고무가 이렇게 팽창하면서 엔진이 떨리면서 반도가 풀립니다. 반도가 안 풀리는 것은 이런 현대자동차 이런 반도가 안 풀려요. 근데 시중에 일반 반도들은 엔진 이렇게 떨면서 반도가 서서히 풀리기 때문에 이게 또 와류기가 더 이렇게 뒤집어질 수도 있고 어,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파이프에다 집어넣고요. 어, 되도록이면 이 현대자동차에서 쓰는 이런 반도를 구해 가지고 장착을 하면 괜찮습니다. 절대 안 풀리는 그런 설계를 현대에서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반도를 사용해 갖고 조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만 장착을 하고 효과가 얼마나 나오는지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베라크루즈. 자, 베라크루즈. 자, N터보 장착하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출발 어떠세요?
예.
부드럽게 나가는가 보세요.
예.
달리는 출발이 어때요?
출발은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아, 나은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자동차 전용 도로거든요.
예.
고속도로 같은 도로니까 아까 오, 오실 때 고속도로 타고 오셨잖아요.
예. 예, 예.
한번 비교 분석을 한번 해보세요. 장착 전과 예, N터보 장착 후 쭉 달릴 수가 있습니다.
예.
카메라 없어요.
예.
자, 베라크루즈 이천구 년식.
아, 이게 나가다가 팔십이나 이렇게 밟다가 다시 백을 갑자기 확 나가려고 악셀레터를 힘껏 밟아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럼 힘이 좀 처지거든요.
예, 전에는,
조금.
아, 저, 전에 순정이사는,
예, 처음에는 그러면은 팔십에서 백을 나갈 때 조금 안 나가가지고 이게 좀 힘드는 느낌의 차에 있거든요.
예, 예. 예. 아, 그게 좀 답답했었어요, 순정이 차가.
예, 예, 예. 그랬는데 지금은 그 팔십에서 백을 나갈게 악셀레터를 밟아보니까 그냥 똑같이 힘이 나가는 것 같아요.
지금 어때요? 예, 예. 그냥 부드럽게 치고 밀어버리죠.
예,
이게 파워가 좋아졌다는 얘기예요.
예,
파워가. 바로 느끼시네요.
예, 예. 제가 차를 이거는 감각이 있으니까 이 차는 하도 많이 타가지고, 예,
그렇죠. 많이 타보시니까 무엇보다도 차량 상태를 잘 알잖아요.
예,
근데 N터보 장착하고 주행을 딱 해보는데 대번에 그냥 스무스하게 밀어버리죠.
예.
약 오백 미터 전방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차가 힘은 있는 것 같아요.
딱 힘, 힘빨이 딱 생겼잖아요.
예, 예,
그 힘빨 속에서 와류를 치면서 매연을 다 카본 슬러지를 밀어버리기 때문에
약 삼백 미터 전방
예,
매연이 이제 안 나옵니다.
단속 구간입니다.
있는 것도 밀어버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안, 안 쌓이고 안 나와요.
예.
그래서 매연 절감기, 연료 절감기라고 하는데요. 자, 이제
예. 이 악셀레터를 밟는 힘이 내가 어느 정도 항상 백 킬로미터를 가든 팔십 킬로미터를 가든 밟는 힘이 있거든요.
예, 밟았던 힘. 예.
예, 그 밟았던 항상 밟는 힘이 왜 그러냐면 그걸 나중에 한 두 시간, 세 시간 하면은 오른쪽 이, 이게 그 발의 힘에 의해 갖고 오른쪽 발, 발에만 힘을 주다 보니까 이게 허리가 약간 아프거든요.
예, 예. 아, 예, 예.
어, 그런데 지금 밟는 게 저번에 봤던 힘을 주는 것보다는 가벼워요.
가볍죠.
예.
그러면 살짝만 밟아도 힘을 쓴다는 얘기일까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건, 예, 확실히 그거는 있습니다.
이게 파워가 좋아졌다는 얘기예요. 예, 파워가 좋아졌다.
예, 예, 이거는 마음대로 될 수 있네. 그냥 나가네.
그냥 나가죠.
예.
바로 효과가 나옵니다.
예, 여기서 나가면은 힘이 전에 같으면은, 아우, 내가 좀 안타까워 갖고 이런 게 있었는데, 그런 게 없이, 예, 그냥, 예, 이거는 원래 힘이 좋은데도 그런 걸 오래되다 보니 차가, 예, 그런 게 있었는데, 그거까지도 없어지네.
예. 아, 그냥 그건 게 없이 그냥, 그냥 힘 그대로 밀어붙여버린다. 예, 노후되니까. 예. 그것도, 예, 그것도 사라지죠.
예, 예,
이게 파워가 좋아지는 속에서 이게 탄력 주행이 또 잘 되거든요.
예,
자, 여기 또 오르막길입니다.
예,
오르막길도 이렇게 스무스하게 치고 올릴 거예요.
예.
베라크루즈가 삼 점 영이라 원래 힘이 좋은데 더 업그레이드 해서 부드럽게 치고 올릴 겁니다.
아, 이게, 이게 저번 같으면 이렇게 백 지금 나가잖아요.
속력이 안 떨어지고. 예, 예.
이러다 앞 조금 전에 발을 뗐거든요.
예, 백에서.
발을 떼면은 바로 줄어드는데 좀 어느 정도 가네요.
예. 예. 아, 탄력 주행이 잘 된다.
예,
항속거리가 좀 길어졌죠. 페달을 띄어도.
예, 예.
이게 백 킬로미터에 전에는,
이 오르막길이기 때문에 그냥 줄어들거든요.
그렇죠. 오르막길 때는 더 빨리 줄죠.
예, 그런데 이거는 지금 항속거리가 조금 더 좋아졌네요.
더 좋아졌죠.
예. 아,
이게 배, 전에 순정이 차는 페달 띵과 동시에 속력이 확 줄어버리는데, 예, 뒤에서 당겨버리잖아요.
아우, 느끼죠, 그거는.
막 속력이 줄어버리는데, 제 제품 N터보를 장착하고 오르막길에서도 어느 정도 밀고 나간다는 얘기죠.
예, 예, 예,
자, 오르막길에서 밀고 나간다는 것은 획기적인 겁니다.
예.
성능이.
이거는 내리막길이는 평길은 그냥 한참 가겠는데.
그렇죠. 이제 여기 이제 올라갔다가 내리막길이거든요.
예, 예,
쭉쭉 탄력주행이 전에 비해서 한 두세 배가 더 길게 뻗어 나갈 겁니다.
예,
뒷당김이 없으니까 더 밀고 나가는 거죠.
예,
자, 여기가 이제 쭉 내리막길이거든요.
예,
항속거리가 더 얼마나 길어졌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예.
무엇보다도 우리 고객님 차니까 더 잘 아시잖아요.
아, 아, 많이 길어요.
네. 많이 길어요?
예, 예, 예.
많이 밀고 나가죠? 자, 한번 더 해볼게요. 쭉 한, 한 백이십 킬로미터, 이 카메라 없고요. 자, 한 백이십 킬로미터 달렸다가 한번 떼볼까요? 자, 한번 떼보겠습니다.
아, 안 줄어드네요.
안 줄죠?
예, 예, 예.
바로 이거죠. 네?
이 정도면은 힘이 많이 좋아진 거예요.
그렇죠. 많이 좋아진 거죠?
예, 아, 지금 이까지 가는데 안 그러면 쭉 줄어들 건데.
그렇죠.
어, 지금까지도 괜찮거든요. 지금 발 떼, 예, 지금까지도 떼고 있거든.
페달을 뛰, 뛰었죠, 지금도. 네, 계속 뛰고 있죠.
그런데 백이 알로가 안 주네.
안 줄죠?
예,
계속 밀고 끝없이 밀어버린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예, 예.
엔터보가.
지금, 지금까지도 백에서 별로 안 주는데.
이래서, 자, 이래서 엑셀을 안 밟아도 탄력주행을 이용을 잘하면은 연비 세이브가 된, 될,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이제 된다고 내가 보장을 한 것은 우리 제주도로 가셔가지고 다니시는 길을 타봐야 연비가 좀 나아졌냐, 개선이 됐는가 것은 정확하게 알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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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내가 연비 개선된다는 것은 아직 뭐 어떻게 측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그렇죠. 아, 이 정도면은 좀 좋아요.
예, 다 탄력주행이 잘 되니까.
확실히. 예, 예.
예?
아, 이 힘 안 주로 지금 오르막길인데도.
그렇죠.
아, 한참 가는데.
<laughs> 이겁니다.
어, 괜찮아요. 이 정도면.
이거. 이 기술이, 그래서 N터보 장착 위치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아, 아, 이 정도면. 예, 예,
그 파이프 안에다가 딱 넣어버려야 저항이 안 걸려요.
예,
고무 호스는 이렇게 구부러진 데다 넣어버리면 저항이 걸리거든요.
예,
그러면 시내 발이에서는 효과가 나오는데 고속도로 이런 도로에서는 효과를 진가를 발휘를 못해요.
예. 아, 힘은 확실히 있습니다.
예, 이게 하나만 넣어도 엔진에서 백이까지 쭉 밀어버리니까.
예, 지금 오르막길인데도 조금 전에도 발 뗐는데, 아, 그 정도 나간다는 거는, 잘 나가는 거예요.
예, 예, 예. 잘 나가는 거죠?
예.
자, N터보 하나만 장착하고 이런 효과를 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우, 좋네요.
와류기 하나는 딱 끝판왕이죠?
예.
그냥 하나만 넣고도 이렇게 성능 나온다는 것은 참 획기적인 제품입니다.
예. 여기서 매연까지 준다면은, 지금 매연은 아직 제가 모르지만, 만일 한 이 개월 후에 많이 줄어가고 그 뒤에 그게 없다면은, 이거는 진짜 획기적인 제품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획기적인 제품이죠.
예.
이제 한 일, 이 개월 학습을 시키고 뒤에 마구라를 깨끗하게 닦아가지고 매연이 묻나 안 묻나 확인 한번 해보세요.
예. 예. 그러면은 이것만 없으면 제가 선전 많이 하죠.
예. 아이고, 그래, 감사드립니다.
예.
자, 우측으로 빠지겠습니다.
예.
자, N터보 장착하고 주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예.
자, 베라크루즈 고성능 N터보 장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주행을 해봤고, 그 다음에 이 오, 냉각수 첨가제 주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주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워셔액 첨가제, 이 워셔액이요.
예.
이 워셔액 첨가제는 이해를 잘 못 하시는데, 이쪽 그 워셔액 밑에 이렇게 수중 모터가 달려 있습니다.
예. 예.
거기에 뭐 수중 모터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또 연결이 돼 있겠죠.
예.
그래서 전력을 또 관리를 또 해줘요. 이, 이 원재기선이.
예. 예.
그래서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냉각수 첨가제 이렇게 갖고 다 주입을 했어요.
예. 음.
예, 자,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베라크루즈. 자, 냉각수 첨가제, 워셔액 첨가제 이렇게 주입을 하고 또 주행을 합니다. N터보 딱 장착하고 탄력 주행은 확실히 틀리죠?
예.
탄력이 잘 되는 부분, 요게 연비 절감 할 수 있는 차 성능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잘 나가요.
아, 잘 나갑니다. 예.
더 잘 나가죠?
예, 지금도 계속 발 떼고 하는데, 아, 고속대로 그대로 안 줄어드는, 전에는 줄어드는 게, 내가 바로 느끼는, 바로 느끼거든, 발 떼면은요.
예, 예. 그렇죠.
발 떼자 말자, 그 속도가 주는 걸 바로 느끼는데, 지금은 그걸 한참 동안 못 느낄 정도로.
네. 그렇죠.
예.
이 냉각수 워셔액 첨가제가 첨가가 또 추가가 되면 이 밀고 나가는 것이 틀려요.
하고, 예. 예. 어우, 지금 이렇게, 예.
어우, 어우 소리가 나죠? 예, 또 틀려버려요.
잘 나가네.
대번에 많이 틀려져요. 왜냐면 냉각의 순환을 잘 시켜버리는 것도 지금 핵심 기술이거든요.
예, 이러면은 매연은 줄어든다는 게 힘이 있으니까,
네. 그렇죠.
전방에 낙석도로입니다.
자, 이렇게 주행을 한번 해보셨는데 또 이제 제주도까지 이제 가셔야 되니까 또 완도로 가셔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새벽 한 시에 출발하신다고요?
예, 예,
완도에서. 자, 전라북도 전주에서 완도까지 한, 또 한 두 시간 반 좀 걸릴 건데 안전운전 하시고 가시고요.
예, 예,
밤길이니까 조심히 잘 가시고요.
전방에
예,
아무튼 정비 꼼꼼하게 잘 해드렸습니다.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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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엔터보랑. 예, 예, 잘 사용해요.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아이고, 잘 사용할게요.
예, 아무튼 마, 예, 마지막 평가를 한번 해주신다면 잠깐 운전해보니까 너무 좋아요.
선전도 많이 하고. 아, 너무 좋아요. 아, 이거는 돈을 내가 제가 저
예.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지금 청주에서 여기까지 일부러 더 창작하고 지나가면서 달로 들어왔는데 바로 거기서 완도로 가면 되는데 이렇게 일부러 들어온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잘, 잘 장착했다는 생각이 들죠?
예, 예, 예.
이게, 예.
하나도 돈 아깝거나 뭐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 와서.
야, 자, 이게 장착을 하고 운전 전에는 정말 길까 생각했는데 딱 운전해보니까 그걸 알죠.
예, 예. 많이 의심을 했고 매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여러분 매연까지 잡는다면은 이거는 대박입니다.
예. 예.
대박.
예, <laughs> 맞습니다. 아무튼 매연은 어, 많이 줄 거니까요.
예.
걱정하지 마시고, 자, 영 퍼센트도 나오는지도 확인 한번 해보시고, 검사 받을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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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아, 차는, 차는 확실히 잘 나갑니다.
자, 한번 기대해 보시고, 예. 잘 나가요.
예.
예, 베라크루즈가 차가 잘 나가는 엔진을 갖고 있지만은 더 잘 나가죠.
전방에 매립 경사도로입니다.
예, 예.
N터보 이렇게 냉각수 워싱 차가 연가.
어, 예.
자, 운전이 편하게 즐겁게 운전할 수 있는 주행 성능을 만들어 드렸으니까요.
예.
오래오래 타세요. 네?
예, 예. 아, 예, 날개를 달한 것 같아요.
폐차할 때까지 있습니다. 네. <laughs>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조심히 잘 가세요.
예.
예.
어우, 계속인데.
계속 내려가요? <laughs> 탄력이, 탄력이 아주 잘 되는가 보네.
어, 지금, 예. 아, 저쪽에서부터
전방에
예.
지금 계속 발 떼고 있어요.
탄력이 그렇게 잘 돼요?
어, 지금 계속 발 떼고 있는 건데.
예. <laughs> 이렇게 많이 좋아하시니까 좋네, 저도.
예, 예, 어,
<laughs> 아, 아무튼 저도 기분이 뿌듯합니다.
전방에
아우, 전주까지 온 거 잘한 것 같아.
구간입니다.
예.
제가 밥 굶고 왔는데, 아우, 잘 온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아, 그래요.
예,
아무튼 조심히 잘 가십시오.
예, 예.
예, 감사드립니다. 베라크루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